속보 IMF 한국 경계해야 일본. 일본 아이엠에프에 도움을 요청하다. 뜻밖의 밝혀. 이제 일본 경제는 완전히 끝났다. 기자회견 중 눈물 흘리는 일본 총리. 영국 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한국 경제가 자산 거품이 꺼지기 전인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과 비슷하다고 오일 진단했다. 이코노미스트에 따르면 한국은 일본처럼 수출로 부를 축적해서 일본의 구매력 기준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을 넘었고 생산 가능 인구는 구십 년대 중반 이후 일본에서처럼 줄고 있다. 가장 묘한 것은 팔십 년대 후반 일본과 현재 한국에 모두 금융위험이 있다는 점이라고 이코노미스트지는 말했다. 한국에선 비싼 집값이 대선에서 주요 이슈가 됐고 토지 가치가 이천십삼 년 지디피 대비 네 배에서 현재 다섯 배로 뛰었다. 일본의 문제가 정점에 도달했을 때 토지 가치는 지디피의 오 점 사 배였다. 한국의 개인과 기업은 정신없는 속도로 대출을 늘려서 가계부채는 작년 구월 기준 지디피 대비 백칠 퍼센트에 달했다. 이는 독일, 미국보다 훨씬 높다. 이는 또한 좋지 않은 방식으로 일본의 팔십 년대를 떠올리게 한다고 이코노미스트지는 말했다. 일본의 호황기에 자산가치와 부채가 함께 증가하다가 거품이 터지며 자산가치는 사라지고 부채는 남았다. 이후 기업과 가계 모두 빚줄이기에 나서면서 경제가 위축됐는데 이는 대차대조표 불황이라고 불린다. 한국은 팬데믹 중에 주요국 중 거의 처음으로 금리를 올렸고 전문가들은 긴축이 계속될 것으로 본다. 이코노미스트지는 이 또한 팔십 년대 느낌을 준다면서 일본에선 중앙은행이 자산 거품을 터뜨리려고 금리를 급하게 올리면서 문제가 시작됐다고 말했다. 이코노미스트지는 다만 일본의 금융기관 규제는 매우 부실했고 한국은 전세 제도 때문에 가계부채 문제 위험을 정확히 평가하기 어렵다는 차이가 있다고 분석했다. 이코노미스트지는 한국의 정치인, 중앙은행 감독 당국이 자산가격 급등이 부드럽게 끝나도록 애쓰는 동안 일본과의 무서운 유사점은 계속 늘어날 것이라고 지적했다. 이코노미스트지는 한국이 일본의 경험에서 배울 수 있을 것이라면서 최악의 시나리오를 이해하는 것이 피하는 것보다 쉬울 수 있다고 말했다. 이 IMF 한국 인구 감소 속부채 부담 폭발 경계해야.
한국은 인구 감소 속노령화에 따라 부채 부담이 폭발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한다고 국제통화기금이 제언했다. 십삼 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안드레아스 바우어 아이엠에프 아태국 부국장보 및 한국 미션 단장은 이날 한국의 부채 및 재정 지출과 관련해 이같이 말했다. 바우어 단장은 한국은 코로나 십구 팬데믹 지출로 인한 부채 증가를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면서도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부채 부담이 폭발하지 않도록 향후 지출 계획을 면밀히 고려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는 탄탄한 제조업 부문과 양질의 노동력을 포함해 한국의 강력한 펀더멘털은 당분간은 부채를 관리할 수 있게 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노령화와 관련된 의료비 및 기타 부채는 향후 우려를 제기한다고 지적했다. 바우어 단장은 코로나 십구 쇼크에 대응하기 위해 재정적 여력을 사용하는 것은 타당하다면서도 앞으로 계획을 세워야 한다. 인구 고령화로 인한 추가 부채가 발생하더라도 나중에 부채가 폭발하지 않도록 재정 정책을 장기적 틀에 넣어야 한다고 말했다. 이달 초 나온 아이엠에프의 재정 모니터 자료에 따르면 올해 국내 총생산의 오십삼 점 이 퍼센트인 한국의 정부 부채는 이천이십육 년 육십구 점 칠 퍼센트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됐다. 이는 유로와 일본의 부채 수준이 상당히 높지만 같은 오 년간 부채가 감소하는 것과 비교된다고 블룸버그는 전했다. 바우어 단장은 또 지난해 제공된 재정 지원이 코로나 십구 대횡 영향을 약화하는 데 효과적이었다고 말했다. 아이엠에프는 육 일 발표한 세계 경제 전망 보고서에서 한국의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일월 예측치 삼 점 일 퍼센트에서 삼 점 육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다. 다만 바우어 단장은 고령화가 심화하면서 근로자를 위한 더 강력한 안전망 훈련 및 유연성 강화 등 노동시장 개선을 위한 구조개혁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그는 정부가 일자리를 창출하고 대기업이 지배하는 경제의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 시행할 수 있는 정책 조치도 있다고 말하고 규제 완화의 필요성도 언급했다. 아이엠에프는 이날 아시아 경제 전망 보고서를 발표, 올해 아시아 경제가 작년 시월 전망치보다 늘어난 칠 점 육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 점 사 퍼센트 성장이 예상됐다. 아이엠에프는 일본과 호주, 한국과 같은 선진국들이 미국과 중국의 수요 호조에 힘입어 견조한 성장세를 누리는 점을 그 배경으로 설명했다. 다만 아이엠에프는 예상보다 빨리 미국 금리가 오르면 아시아 지역 자본 유출을 촉발해 시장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다고 지적했다. 삼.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 진짜 주범은 위안화?
세계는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래 네 차례의 큰 환율 전쟁에 휩싸였다. 대공황 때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에 의해 촉발된 일 차 환율 전쟁, 천구백칠십일 년 브레턴우즈 체제를 붕괴시킨 닉슨 쇼크로 촉발된 이 차 환율 전쟁, 천구백팔십오 년 플라자 합의로 촉발된 삼 차 환율 전쟁, 그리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로 촉발된 사 차 환율 전쟁이 그것이다. 그런데 이 네 차례 환율 전쟁의 공통점은 모두 미국이 주도했다는 점이다. 그간 모든 환율 전쟁은 미국의 일방적 승리로 끝났다. 이로 인해 달러의 실질 가치는 천구백삼십사 년 이래 의도적으로 구십팔 퍼센트 이상 회실됐다. 천구백삼십사 년 온스당 이십 점 육칠 달러였던 금값이 지금은 천팔백 달러 언저리에서 형성되고 있으니 말이다. 플라자 합의가 촉발된 환율 전쟁의 결과 두 배 이상 절상된 엔화가 결정적으로 무너진 계기는 중국 위안화의 공격이었다. 중국이 네 차례에 걸쳐 삼백 퍼센트라는 위안화 대폭 평가절하 공격을 가하자 엔화는 재기불능의 상태로 휘청거렸다. 미국과 중국 양쪽으로부터 협공당한 일본은 제조업 공동화가 발생하고 수출 경쟁력을 잃어버렸다. 이로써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이 시작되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플라자 합의 당시 일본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였다. 일본 정부는 급격한 엔고로 인한 기업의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해 저금리 정책으로 전환했다. 일본 중앙은행은 수출 경쟁력 저하와 불황이 우려되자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 초까지 일 년여 만에 정책 금리를 다섯 차례에 걸쳐 오 퍼센트에서 절반인 이 점 오 퍼센트로 떨어뜨렸다.